보시는 영상은 지극히 주관적인 견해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이시는 배경 영상과 자막들은 내용과 아무 상관이 없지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뒤에 보이시는 뒷배경 영상과 자막은 내용과 아무 상관없습니다. 카메라를 어디다 설치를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제가 딴 데를 보고 있더라도 그냥 너그럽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제이입니다. 어, 투시기법으로 얼마나 많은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까? 아, 그 전에 구독자 수가 이천 명을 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투시에 관심이 많은 줄은 몰랐는데요. 제 투시 영상 중 하나가 조회수가 급격히 올라가면서 구독자 수도 덩달아 껑충 뛰었습니다. 지금은 다시 잠잠해졌지만 암튼 유튜브, 유튜브 분석을 보면은 트위터를 통해서 유입이 되었다고는 하는데 저는 트위터를 하지 않거든요. 어떻게 된 일일까요? 아무튼 저도 이참에 트위터를 본격적으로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리하여 건축 스케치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 또는 투시도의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 다시 한번 반갑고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구독자 이천 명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건축 스케치의 초석이라 말할 수 있는 투시에 관한 수다를 떨어볼 건데요. 투시는 왜 어려울까요? 투시는 왜 어려울까요가 아니라 왜 어려움을 해소, 왜 어려움이 해소가 안 될까요? 이건 어디까지나 제 생각입니다. 시중에 팔고 있는 투시기법에 관한 책이나 아니면 인터넷 상에서 블로그 포스트나 유튜브 영상으로 투시 강좌를 접해보지만 실전에서 그릴 때는 답답하고 우라통이 터지죠. 그게 바로 투시기법이죠.
저도 막 배경 스케치에 입문했을 때 들었던 생각인데요. 약 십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그때부터 이제 게임 배경에 관심이 생기고부터 아, 이 투시 기법은 무조건 마스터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스스로 여겼습니다. 투시에 관한 책을 구입하려고 서점에 가죠. 서점에 가서 책을 펼치죠. 목차부터 확인하고 빠르게 책을 훑어보는데 일 소점은 어떻고 이 소점은 어떻고 삼 소점은 또 어떻고, 다시 일 소점은 어떠어떠하여서 실내 스케치를 할 때 쓰일 수 있고, 이 소점은 건물의 모서리를 기준으로 해서 또 어떠어떠하여서 또는 어떤 점이 중요하고, 삼 소점은 이렇게 점 세 개로 이런 식으로 쭉쭉쭉 투시선을 긋고 주의사항은 뭐고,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을 다시 보는 느낌이 들지 않던가요? 일단은 알고 있는 이론은 확실하고, 그러니까 일 소점은 어떻고 이 소점은 어떻고 삼 소점은 뭐 요래요래하다. 그리고 책 후렴에 봐보면은 각종 예시들과 그 다음에 컬러를 입힌 스케치들이 이렇게 있겠죠? 다른 책들을 보더라도 페이지 수만 다를 뿐 크게 다를 게 없었습니다. 뭐 소실점을 이용한 계단 그리기 또는 건물의 창문의 일정한 간격, 그 등간격이라고 하는데 창문의 등간격 그리는 방법, 건물의 그림자 그리는 방법, 그리고 가장 골 때리는 건 그 건축 관련자들을 위한 조경 그리기, 그런 게 있겠죠. 그분들이 그리는 평면도와 입면도에 그리는 조경이 있어요. 이렇게 동그랗게 그리는 그들, 그들만의 그리는 조경 그리는 기법이 있습니다. 이런 걸 보고 있으면은 막 한숨이 나오더라고요. 여기서 절대 오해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요. 견해가 다르겠지만 일단 제 생각을 얘기해 볼게요. 게임을 위한 배경 원화들, 게임을 위한 배경 원화가들과 건축 전공자들 및 그런 관계자들, 건축 관계자들이 그리고자 하는 그 또 그들이 원하는 배경 스케치에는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저는 건축 전공자들이 집필하신 책을 폄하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저는 건축을 전공하였습니다. 대학은 도시공학을 나왔고요. 이렇게 가만 보면은 그들만의 건축 스케치 기법이 있습니다. 희한하게도 있더군요. 평면도와 입면도 선을 보면 선 끝에, 끝에, 끝과 끝이 이렇게 어긋나 있거든요. 이렇게 크로스가 되어 있는데 그 크로스를 투시를 이용한 건축 스케치에도 그립니다. 그들은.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아무튼 그, 그런 그림을 많이 봐왔어요. 그리고 막 선을 겹치게 그리거나 아니면 선 하나를 느리게 그려서 자세히 보면 이 쭈글쭈글쭈글하게 그려져 있어요. 처음과 끝을 일직선을 지-, 긋기 위해서 천천히 그린 건지 아무튼 그러한 이유일 수도 있고 다른 이유일 수도 있고, 이게 이 그런, 그런 그림들이 건축 관계자들은 멋있어 보일지라도 또 게임 배경 관계자들은 아닐 수 있죠. 깔끔하지 못한 작품으로 여길 수 있거나 되려 지저분한 스케치로 보일 수도 있겠죠. 또 반면에 반대로 건축 전공자들이 보기에는 게임 건축이 구조적으로 엉성하다는 의견이 있을 수 있겠, 있겠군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어느 한쪽을 폄하하고자 이런 말을 하는 게 절대 아니고요. 오해하지 <laughs> 말아줬으면 좋겠고요. 드리고 싶은 말은 건축과 게임, 그다음에 게임과 건축이 서로 다른 분야가 그리는 스케치 기법이 다르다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투시책을 보더라도 뭔가 모를 답답함, 그다음에 뭔가 모를 아쉬움이 남지 않나 이렇게, 그리고 주변에서도 저와 같은 생각을 하시는 분들, 투시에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이 있기에 제가 이렇게, 어, 하소연 아닌 하소연을 <laughs> 하고 있는 건데요. 우리가 투시가 진짜 어려운 이유는요, 일상이 아닌 게임 속 상황을 그리려고 하는 그러한 욕심 때문이 아닐까요? 건축 전공자들이 그리는 일상의 이 가로등과 이 벤치 그런 모습들, 아니면 카페 같은 것도 되게 많이 그리던데 카페 풍경들, 아니면 뭐 획일화된 이 도시 어반 디자인이라고 하죠. 스카이라인이 이렇게 멋지게 그려져 있는 그런 것보다 우리가 원하는 그림은요, 게임 전공자들이 그리고 싶어하는 그림들은 어쩌면 다른 거죠. 그 이외의 것들이죠. 이 예를 들어 불규칙적으로 배치되어 있는 나무 상자들, 이게 더 그리기 까다로워, 이게 그리기 더 까다로워요. 우습게 생각했지만 실제로 그리려니 웃음이 싹 사라지죠. 각, 각도가 틀어져 있는 이 랜덤적인 배열, 그 다음에 널브러져 있는 목재와 각종 재료들, 그 다음에 부서져 있는 마차, 그런 거를 게임에서 많이 보잖아요. 엠엠오알피지 같은 데 가보면 뭐 무너져버린 성벽의 잔해들, 블럭 같은 것들, 그 다음에 뭐 다양한 모양의 지붕, 또는 공중에 떠있는 기하학적으로 생긴 구조물, 그런 거 있잖아요. 공중에 떠있는. 그 다음에 뭐 지형이 무지개처럼 이렇게 막 거대한 아치 형태로 돼 있는 그런 경관들. 이거는 무슨 소점으로 그릴 건데요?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소점으로 그려야 되는데요. 제가 아까 방금 말한 거는 일 소점, 이 소점, 삼 소, 삼 소점인가? 이런 점이 헷갈리지 않나요? 각도가, 각도가 제각기 다르게 자유롭게 배치된 나무 상자들을 대체 무슨 소점으로 그리라는 겁니까? 책에는 안 나와 있어요. 나와 있어도 복잡하게 투시선이 겹쳐가면서 투시선 안에 또 투시선이 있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설명을 하죠. 그런 식으로 집필이 돼 있어요. 그리고 한두 장으로 끝나죠. 일 소점, 이 소점, 삼 소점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이외의 범위를 그리려고 하는 것은 욕심이긴 한데 좋은 욕심이죠. 어떻게 보면. 일상을 넘어 상상을 그리려고 하는 것은요, 좋은 겁니다. 다만 어렵죠. 바로 옆에서 명석하게 투시를 알려주면 좋을 텐데 하면서 답답해하죠.
제 영상은 투시가 어렵지만 왜 어려운지 자기 자신도 딱 잘라 못 말할 때가 있어요. 제가 투시를 가르치려고, 죄송합니다. <laughs> 가르칠 입장이 안 되지만 아무튼 수원에서 건축 스케치에 취약하신 분들 이렇게 몇몇 비밀리에 이게 비공개로 가르쳐다 보면은 어떤 점이 어려우세요 하면은 딱히 어떤 점이 어렵다고 말을 못해요. 아무튼 그런 것을 제가 조금이나마 풀어주고자 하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이런 이 번 영상은 어려운데 왜 어려운지 모르는, 집에서 주사위 세 개를 딱 던져보세요. 랜덤으로 배치된 주사위를 보시고 여러 위치에서 그 놓여진 세 개의 주사위를 한번 보세요. 각각 객체면이 향하는 방향을 보시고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대로 한번 그려보세요. 이런 그림은 일 소점으로 그려야 합니다. 이런 그림은 이 소점으로 그려야 합니다. 이럴 땐 삼 소점으로 그려야 합니다는 식의 개념이 싹 사라지게 됩니다. 책 한 권에 커리큘럼이 뚝딱 그냥 사라지게 됩니다. 일 소점, 이 소점, 삼 소점의 의미가 사라져요. 어쩌면 그 주사위 세 개가 투시책을 구입하는 것보다 더 효과적으로 투시 원리에 대해서 파악할 수 있게 도와줄 겁니다. 어쩌면 <laughs> 말이죠. 어, 결론을 지어볼게요. 결론을 지어도 투시는 어렵긴 한데 결론을 지어볼게요. 아이고, 주잘 주잘 수다 오래도 떨었네요. 엄청 오래 떨은 것 같은데. 투시는 왜 어렵냐면요. 음, 아, 그 전에, 아, 맞다, 맞다. 그냥 계속 갈게요. 투시는 왜 어렵냐면요. 책으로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건축쟁이들이 만들어 놓은 규격화된 도시 또는 건축을, 그런 건축을 스케치하는 것에 만족하신다면 일 소점, 이 소점, 삼 소점의 이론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게임 배경 원화가들은, 우리 게임 배경 원화가들은, 아, 저는 <laughs> 게임 배경 원화가가 아닙니다. 아무튼 빼-, 게임 배경 원화가들은 그것에 만족해 하지 않잖아요. 우리는 강남 대로를 그리려는 게 아니잖아요. 디아블로 쓰리의 신 트리스텀을 한번 보세요. 메인 도로가 곡선, 곡선 형태로 이렇게 휘어 있잖아요. 그 경관을 어떻게 그릴 건데요? 위에서 바라본 마을의, 마을 전체의 landscape는 그 또 어떻게 그릴 건데요? 우리는 딱 잘라 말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우린 이런 <laughs> 점이 어렵다. 우린 자유롭게 배치된 사물들을 그것이 어렵다. 정물화를 그려보세요. 미술의, 미술 용어 맞나? 사물 있는 그대로 보고 그리는 것이 정물화 맞죠? 정물화를 그려보세요. 소점 신경 쓰지 말고 일 소점, 이 소점, 삼 소점, 사 소점, 다소점 신경 쓰지 말고 정물화를 그려보세요. 쉬운 박스부터 그려보세요. 아까 그래서 얘를 주사위로 든 겁니다. 그 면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그러니까 우리는 면과 면이 만나는 모서리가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그것만 유심히 보고, 그러니까 그 이렇게들 말하잖아요. 그 객체, 물체가 가지고 있는 성질을 파악하라고. 우린 그런 걸 말하는 게 아니라 그 물체가 가지고 있는 방향을 파악하세요. 그리고 그대로 그려보세요. 물건 박스 하나만 그리면 소용이 없고요. 박스 세 개를 던져서, 주사위 세 개를 던져서 그 세 개를 그려보는 겁니다. 아니면은 주사위가 아니어도 상관없겠죠. 물통, 컵, 또 주변에 뭐가 있죠? 생각해보려니까 곡선이 있는 마우스, 아, <laughs> 막 그 다음에 지금 제 앞에 있는 스피커 이런 것들, 의자, 정면에서도 그려보시고 위에서도 그려보시고 틀어서도 그려보시고 그려보세요. 방향을 생각해가면서 각자가 향하고 있는 방향을 생각하면서 그러면은 장담하건대 도움이 확실히 될 겁니다. 안 되면 어쩌죠? 되게 될 겁니다. 확실해요. 꼭 그 방법 아니더라도 <laughs> 제, 제 다른 영상들을 보시면은, 음, 도움이 되리라 믿고 앞으로도 계속 건축스케치 영상, 투시 영상 계속 올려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급 마무리를 지게 됐네요. 정물화, 연-, 정물화 연습 하시고 네, 구독자 이천 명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다음 투시에 관한 썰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것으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방향을 생각하세요. 방향을. 이상 지제이였습니다.